안녕하세요. 저는 최세환 교수님 지도 아래 capstone 디자인을 수행하고 있는 A01조의 발표를 맡게 된 20학번 박광원입니다. 저희 팀은 4스위치 buck boost 구조를 이용한 능동전력 디커플링 컨버터를 설계하고 실제로 구현하여 검증하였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개요, 프로젝트 내용, 기대 결과 및 효과, 부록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개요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제작하게 된 계기는 OBC의 구성 요소에 있습니다. OBC란 onboard charger의 줄임말로서 이 OBC를 확대해보면 초록색 부분에 capacitor가 삽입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삽입되어 있는 것이 바로 대용량 전해 capacitor입니다. 전해 capacitor는 충전기 내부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지만 대용량이 필요하고 부피가 크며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capacitor를 대체하고자 생각하게 된 계기는 수동 전력 decoupling의 개념을 먼저 설명드려야 합니다. 수동 전력 decoupling이란 부하 또는 전원에 전력 변화가 생길 때 발생하는 전류 ripple을 대용량의 전해 capacitor가 흡수하여 DC link의 전압 변동을 완화하는 기술로서, 이때 오른쪽의 그래프를 보시면 decoupling이 없을 경우 IL의 ripple이 그대로 IB로 전달되면서 배터리에 고조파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따라서 IC 전류로 이고조파 성분을 흡수하여 IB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전해 capacitor 사용 시 부피가 크고 조립에 문제가 생기며 디커플링 시 전압들이 capacitor에 누적되기 때문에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capacitor를 대체하는 4스위치 buck boost 컨버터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능동전력 디커플링, 줄여서 APD를 제안해보고자 합니다. APD는 전해 capacitor가 담당하던 ripple 전력을 회로가 능동적으로 분담하도록 하여 부피를 줄이고 수명과 전력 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ripple을 정확히 상쇄해야 하므로 회로가 복잡해지고 정밀한 제어가 필요하다는 단점 역시 존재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APD가 실제로 어떻게 ripple을 보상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동전력 decoupling의 목적은 입력 전류에 포함된 두 배 주파수 성분을 APD 전류로 상쇄시키고 capacitor가 그 에너지를 담았다가 다시 방출하도록 만들어 DC link를 안정화시키는 것입니다. 즉, 오른쪽 위쪽에 초록색 IO ripple 성분과 상보적인 보라색 IAPD를 상상하여 IB가 안정되도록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결과 배터리의 고조파 스트레스를 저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내용입니다. 여름학기 동안에는 APD 단독 open loop 동작을 우선적으로 검증하였고, 2학기에는 메인 회로와 결합하여 보조 회로로서 APD가 정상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검증하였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이 코드를 사용하여 MCU 제어보드를 구성했습니다. MCU 제어보드는 전압, 전류 신호를 실시간으로 받아서 ADC로 디지털화하고 이 값을 기반으로 PWM 신호를 생성하여 스위치 4개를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APD 전류를 만들어내는 핵심 제어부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실제 topology 사진입니다. 그림과 같이 세 가지의 부분으로 나눠서 제작하였으며 차폐 테이프를 활용하여 간섭을 최소화한 모습입니다. 이전 그림에 S11, S12의 상보 동작을 시뮬레이션과 비교해 동일하게 구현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buck boost switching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buck boost duty 공식과 동일하게 동작하는지 시뮬레이션과 실제 파형을 비교해 봤습니다. 두 경우 모두 동일한 duty 패턴을 보여 제어기 자체가 상보적으로 동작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왼쪽 아래에 buck과 boost duty식 역시 적어놨습니다. 다음은 open loop에서의 동작을 검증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VCPD, ICPD, IAPD 파형을 측정해 시뮬레이션과 실제 파형이 거의 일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APD 단독 회로가 open loop에서도 정상적인 ripple 전력 전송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검증하였습니다. 이번에는 closed loop에서의 동작을 검증하고 평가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평가 요소는 IAPD가 메인 회로 입력 주파수의 2배인 사인파를 정상적으로 출력하는지, 이고조파 성분이 IB에서 효과적으로 저감되었는지를 평가 요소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다음과 같은 파형을 유지하며 IAPD는 이고조파인 사인파를 정상적으로 출력하며 IB의 이고조파가 효과적으로 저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closed loop 검증 영상입니다. 제어 루프가 실시간으로 ripple을 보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기대 결과 및 효과를 포함한 결론 및 추후 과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구현한 APD 기반 4스위치 buck boost 구조는 실험을 통해 DC link ripple을 실시간으로 분산시키고 전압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산업 응용 측면에서 몇 가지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차 onboard 충전기에서는 기존 전해 커패시터가 부담하던 120Hz ripple 전력을 APD가 분담해주기 때문에 DC link 요구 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더 작은 필름 커패시터 사용이 가능해져 충전기의 부피와 무게 감소, 그리고 전해 커패시터 스트레스 완화에 따른 수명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용 ESS 환경에서는 충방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저주파 ripple 전력이 줄어들어 배터리 단자 전압이 감소하고, 이는 배터리의 열화 속도의 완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인버터 입력 전압이 안정화되면서 시스템 효율과 신뢰성 향상이라는 효과 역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APD 기반 4스위치 buck boost 구조를 실제로 구현하여 open loop와 closed loop 모두에서 ripple 감소와 전압 안정화를 확인했습니다. APD가 전해 커패시터 ripple 분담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DC link 용량 감소를 통한 소형화, 수명 향상 가능성 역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향후에는 입력 전압 또는 부하 조건을 확장하여 범용성을 검증하고, 상용화를 위해서 EMI, 안정성 등 제품화 단계에서 필요한 요소들을 추가적으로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summary와 추후 과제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페이지부터는 참고용 부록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